마포아트센터 앞 광장에서 지역 주민들이 재활용품과 창작품 등을 직접 전시하고 파는 마포 희망시장이 개장했다고 하는데요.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
주민들이 직접 만들어가는 마포 희망시장이 올해도 마포아트센터 앞 광장에서 개장했습니다. 이번 마포 희망시장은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마포아트센터 광장에서 열리며 주민들이 더 이상 쓰지 않는 물건이나 직접 만든 창작품 등을 사고 파는 것 이외에도 주민들을 위한 문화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마포 희망시장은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해 직접 쓰던 생활용품과 이처럼 직접 만든 창작품들을 서로 교환하거나 판매하며 이웃과 함께하는 친환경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마포 희망시장은 삼월 넷째 주부터 십일월 첫째 주까지 무료로 운영되고 참가를 희망하는 주민은 마포 희망시장 홈페이지와 행사 당일 현장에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구청 지역경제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